이천이십일 년의 절반을 지켜주시고 인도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맥추 감사절입니다. 받으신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 되시길 바라며 만나스토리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며 시작된 주님은 나의 최고봉 묵상을 돕는 묵상 가이드 영상이 김병삼 목사의 매일 만나 채널에 업로드 되었습니다. 총 두 편으로 제작된 이번 영상을 통해 많은 위로와 공감 그리고 도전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영혼을 양육하는 일대일 제자훈련 양육자반이 팔월 첫 주 개강합니다. 줌 라이브 강의로 진행되는 이번 과정은 일대일 제자 양육을 수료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홈페이지나 앱의 강의 세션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며 만나교회에 소속되어 신앙생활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새가족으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앱 홈페이지에서 회원으로 가입하신 뒤 새가족 등록 안내 버튼을 눌러 등록해주세요. 칠월의 첫 주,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시는 성령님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